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무라 애쉬 한번 <laughs> 해보겠습니다. 하나무라 애쉬에서 중요한 거는 2층을 먹는 거죠. 뭐 2층 먹는 거는 뭐 당연히 기본적인 거니까 상대방의 조합에 따라서 한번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조합이 맞고 안 맞고는 나중 일이에요.
내 말 듣던 꺼지던가.
내가 잘해야 돼요. 내가.
잠깐 차분하게.
2층 먹으면서 시작합시다. 다이너마이트로 처음에 궁 파밍 조금 한 20% 정도 해주고, 적으면 뭐 10% 정도, 많으면 25% 정도 해주는 겁니다. 일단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애쉬가
쳐볼까? 시간 딱 맞.
10% 정도 했네요. 아나 끊어놨으니까
마음이 좀 편한.
그래서 2층에서 프리 딜 까주세요. 위도우 있네요. 한번 뛰어오를 거예요. 그 타이밍 잘 봐주셔야 됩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내가 직접 나서겠다.
위도우 때문에 2층 먹는 거 살짝 포기해주고. 오케이.
장난 좀 쳐볼까?
대가리를 조심해야 돼요. 앉았는데도 보였나 보다. 그래, 날 살리는 거 다시 한번 잡아봅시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신세를 좀.
괜찮아요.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위도우 사운드 들리니까 또 확인해 주시고.
훨씬 나아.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자, 안 좋은 타이밍이었네요.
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했군.
A 거점은 사실 딜러 의존도보다 탱커가 좀 위치 잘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떻게 써?
그러면은 이렇게 딜러가 하나 둘씩 잘려도 버틸 수가 있거든요. 2층 먹는 2층은 먹혔으니까 양각 안 잡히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트레 필인데
태양에 가까이 오지 않는 게 좋아. 불타오르거든.
트레 잡기가 제일 까다로운 것 같아요. 진짜로.
불장난 좀 쳐볼까?
역행이 돌았죠? 트레 잡기가 진짜 까다로운 것 같아. 위도우랑 싸우면 웬만하면 힘드니까
내가 직접 나서겠다.
거리 잘 재주시고, 로드호그가 거리 잘 재주시고. 어? 뭐죠? 스노우볼 구를 수도 있어요.
내 마음이야.
빨리 탱커 제거해줘야 되는데.
적이 절 공격해. 공격.
그렇죠. 자탄 스노우볼 구를 뻔했지만 또 애쉬가 궁을 채워주면서 또 잘 막아내는 모습이었어요.
0대 0. 공수 변경.
적팀 아나가 그리고 생각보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힐 밴이나 뭐 수면총이나 이런 걸 활용을 잘 못해주면서 별로 뭐 지원가로서의 뭐 차별점 이런 게 전혀 뭐 없었다고 봐야죠. 네.
라인에 처음에 자리야를 했으면은 그냥 라인에 일단 앞에서 싸우는 것보다 일단 들어와서 앞라인 잡아주는 게 좋아요.
아, 내 말 듣던가.
뭐 애쉬한테 다이너마이트를 맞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라인을 올려 앞으로 끌어갖고, 예, 각을 좁혀주는 게 중요해요.
꺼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약간 더러운 조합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한조가 나왔나? 사운드가 2층 먹으면서 일단 다이너마이트 까주고, 아, 역시 사운드가 있었어. 아, 내가
우리 다시 싸워.
렉이 떨어졌죠?
신세를 잠깐만 아프네.
오케이, 끝났어요 게임.
내가 왔어요.
한조가 나를 본다는 것 자체가 게임 끝난 거예요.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킬 따려고 내려온다는 게 말이나 되는 거야. 거점을 봐야지.
최고의 플레이.
아무튼 뭐, 어우, 겐지 새로운 스킨이네. 아무튼 뭐 어렵진 않아요 사실. 수비만 잘 이렇게 막아주면 공격은 그냥 알아서 쉬우니까. 네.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See you later.